안녕하세요. 역사로 액땜하는 역댐입니다. 우선 조상님들은 왜 다리를 떨면 복이 달아난다고 하였을까요? 이유는 별거 없고 간단합니다. 다리를 떠는 행위가 이렇게 복을 터는 행위랑 비슷하다고 하여 만들어진 유사법칙에 근거한 속신입니다. 여기서 속신이란 민간요법, 금기 등 민간에 통용되는 종교적 관습을 의미, 의미합니다. 복이 달아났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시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말씀하시죠? 요즘에는 이렇게 말로만 주고받지만 이제 옛날 옛적의 조상님들은 복주머니를 서로 주고받는 관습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복주머니는 진짜 들고 다니는 실용적인 의미의 주머니는 아니었고 특별한 날에 선물해서 복을 기원하는 의미로 주고받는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이 복주머니를 차면 일 년 내내 좋지 않은 기운을 쫓고 만복이 온다고 하여서 친척이나 자손들에게 나누어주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장신구 역할이기도 하고 부적의 의미를 지니기도 했던 이 복주머니를 제가 사연자님께 보여, 보내드려서 사연자님의 복을 재충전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다리 떨지 마시고 복을 잘 아껴두었다가 필요한 데 쓰시길 바랍니다.